안녕하세요. 향원이네 다육입니다. 오늘 이렇게 새빨간 요 아이는 누구냐 하면은 캔디라는 아이인데요. 캔디가 생각보다도 처음에 왔을 때는 잎장도 길어서 별로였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오래 키우다 보니까는 자구도 엄청나게 완전히 이렇게 뺑 둘러서 달았어요. 그런데 사이즈도 엄청 풍성해져 가지고 너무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 요런 에오니움들은 있잖아요. 요렇게 농장흙 요렇게 상토가 많이 들어있는 데 있잖아요. 그러면은 꽃대를 올려요. 그래서 얘네는 조금 흙을 박하게 주고 물을 자주 주는 쪽을 저는 선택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또 꽃대가 올라오면은 꼭 여기 가운데 생장점 요 모주한테서 올라와 가지고 요거를 꼭 잘라 주잖아요. 그러면은 상처가 생겨서 요거 꽃 피기 전에 분갈이 한번 해줄까 싶은데, 이렇게 길쭉한 농다리에다가 심어주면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 언니들이 보시기에 어떤가요? 예쁠 것 같지 않은가요? 그럼 요 아이를 분갈이를 한번 해볼게요. 그럼 요 아이를 분갈이를 해볼 건데, 요 캔디는 있잖아요. 작년에 십이월 달에 데리고 온 아이예요. 그래서 처음에 왔을 때는 잎장도 엄청 긴데다가 또 이제 뭐라고 할까요? 이렇게 자구도 많이 없어서 헐렁헐렁 했었어요. 근데 요, 여기 뺑 둘러서 지금 요렇게 자구를 달았잖아요. 요거는 올 봄에 달은 <laughs> 거예요. 근데 요거 이제 장마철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저 용토가 많은 흙에서 이런 흙에 있으면은 얘가 습도를 끌어올려 가지고 무너지기도 잘 무너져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에오니움이 풀분에 있는 거를 좋아하지를 않아요. 무너지고 꽃대 올리고 그러거든요. 근데 요거 그때 이제 제가 애지중지 그때 이제 요 에오니움을 여러 가지를 드렸었어요. 근데 들어왔을 때 진짜 펄럭펄럭 해가지고 언니들이 관심들이 없었거든요. 관심들이 없었는데 요렇게 에오니움은 한 육 개월만 키우잖아요. 그러면은 얼굴이 완전히 달라지고 색감도 물이 너무 빨리 들어, 빨리 들어요. 다육이는 사실 물 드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러는데 요 에오니움들은 늘 요렇게 예쁜 색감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처음에 농장에서 데리고 오면 시퍼래요. 잎장도 횡해요. 그래서 언니들이 관심이 없는데 얘네는 성장 속도가 엄청 빨라요. 그래서 보통 다육이, 일반 다육이보다도 에오니움 종류들은 한 육 개월만 키우면은 사이즈가 엄청 풍성해져요. 그래서 한 더블 정도 다 자란다고 보시면 되는데, 요런 애들을 잘 다져 놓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꽃보다도 예쁜 에오니움들인데, 이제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은 에오니움이 여름에 이제 자잖아요. 그래서 아, 저는 에오니움이 잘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은 흙이나 역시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는 예, 흙에도 영향을 많이 받는데 환경이 제일 많이 받아요, 영향을. 그래서 어떤 환경에서 키우느냐에 따라서 애들이 얼굴이 달라지거든요. 근데 얼굴이 달라지는데 <laughs> 베란다에서는 확실히 환기가 잘 안 되다 보니까는, 어, 그리고 또 해를 직광을 봐야 되잖아요. 직광을 봐야 되는데 직광도 못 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아무래도 덜 예뻐요. 덜 예쁜데 저처럼 이렇게 봄에 밖에 내놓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색, 색도 진짜 요거는, 어, 흑장미색, 짙은 좀 팥죽색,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 살짝 보랏빛감도 나잖아요. 그러니까는 아, 어쨌든 요런 색이에요. <laughs> 근데 여기 밖에다 내놓으면 색도 너무 예뻐지는데 빨리 성장도 빨리 하고 이뻐지기도 빨리 이뻐지고 망가지기도 빨리 망가져요. 왜? 성장이 빠른 애들은 망가지는 것도 빨리 망가져요. 그러니까는 요런 애들을 좀 알고 키우셔야 되는데, 언니들이 요거를, 어, 좀 공부를, 에오니움은 특별한, 특별한 다육이보다도 훨씬 키우기는 쉬워요. 근데 안 키워보신 분들은 어려워요 하시잖아요. 근데 그게 몰라서 어려운 거고, 알면은 다른 애들보다 훨씬 쉽다는 거. 그리고 요런 에오니움들이 이제 여름에 자는 애들이잖아요. 자는 애들인데 다육이는 이제 물이 빠져서 예쁘지가 않아요. 그런데 지금부터 요 자, 얘네들이 잠잘 때 진짜 예뻐요. <laughs> 잘 때 이제 얘네들은 하면에 들어가는 애들이니까 잘 때는 그냥 반그늘에 올려 옮겨 놓으시고 물을 아예 단수를 하셔야 돼요. 다육이는 아, 어, 아예 단수하는 애들은 별로 없거든요. 근데 에오니움은 전부 다 아예 단수를 하셔가지고 얘네들이 여름에 물 주면은 진짜 조금만 습하잖아요. 그러면 그냥 다 주저앉아요. 그러니까는 저는 여름에 물을 안 주니까 너무 좋아요. 왜? 얘네 잎장을 하엽을 많이 지거든요. 하엽 많이 지면은 그 하엽을 이불 삼아 덮고 자요. 그래서 여름에는 하엽 정리도 안 해주고 그냥, 그냥 쭈글쭈글 하든지 그냥 꼬질꼬질 하든지 그냥 내버려 둬도 요 색감이 너무 예뻐서 저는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예전에도 진짜 에오니움 대품 많이 키웠었는데 요즘은 요렇게 에오니움 금들이 많이 나오니까는 훨씬 더 색감이 예쁘기도 하고 어쨌든 예뻐요. 예뻐서 좋아해요. 예뻐서 좋아하는데 어떻게 목대가 이게 옆으로 누웠어요. 그러면은 목대를 이렇게 똑바로 옆에서 보시면은 목대가 누웠잖아요. 근데 이제 풀분에 있, 있는데 관리를 안 해주다 보면은 이런 모습이 돼버리는데, 이거를 지금 어느 쪽이 앞인가요? 이쪽에, 여기가 앞이거든요. 여기가 앞인데 앞쪽으로 살짝 누웠네요. 그러면은 요걸 살짝 들어서 아, 똑바로 세워주고요. 그래야지 나중에, 아, 예뻐지니까. 어쨌든 지금 조금 사-, 살짝 삐딱하더라도 방, 어쩔 수 없어요. 여기서 똑바로 자라야 예쁜데 목대가 누워 있으면은 나중에 덜 예쁘니까 요렇게 그래서 얘네들은 또 지금 분갈이를 해도 있잖아요. 이 주 정도 지나잖아요. 그러면은 물을 줄 수 있는데 이 주 지났는데 얘네, 아, 이쪽으로 세웠더니 이, 근데 이쪽이 수형이 동그랗지가 않아요. 근데 이런 것도 한 가을? 가을 정도 돼서 물 좀 많이 주기 시작하면은 이제 그때는 동그래지니까 상관이 없고, 얘네들은 성장이 빨라서 수형이 좀 못나도 잎장이 조금 부족해도 금방 자라요. 그래서 괜찮은데 요 정도로 묵어버리면은 꽃대 올릴까봐 불안불안 하거든요. 꽃대 올리면은 적시, 꽃대를 잘라줘야 되니까 그 잘라준 자리가 상처가 많이 남아서 저는 좋아하지를 않아요. <laughs> 근데 이렇게 분갈이를 해놓으면은 이제 물을 주잖아요. 한 이 주 정도 지나서 물을 주잖아요. 그러면은 뿌리도 굉장히 빨리 내려요. 근데 이제 뭐 열흘 만에 물 주고 보름 만에 물 주고 이러면은 물러버릴 확률도 있으니까 그래도 이 주는 기다려 주셔서 이 주 정도 있다가, 아, 조금 얘네들이 물에 반응하는지를 보시고 조금 이제 흙이 젖을 정도로 물을 줘요. 그리고 물에 반응을 하는지를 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푹 주셔도 되는데 장마 오기 전까지는 물을 주셔도 괜찮아요. 그 대신에 환기가 잘 되는 데서 물을 주셔야 되겠죠. 흙이 빨리 말라줘야 되니까. 그럼 정리를 하고 돌아올게요. 지금 이런 모습으로 분갈이가 됐는데요. 위에서 보면은 그래도 동글동글하게 잘 자랐어요. 그런데 누워서 자랐나 봐요. 목대가 삐딱해요. 근데 그래서 이렇게 똑바로 세워줬는데, 아, 이쪽이 뒤쪽인데 뒤쪽이 좀 쏟아져 있어서 이쪽으로 사진을 찍어주면 예쁘지 않을까 싶은데, 그리고 택배는 있잖아요. 오늘 열 시 이전에 주문하시는 분들은 오늘 택배 출발이 가능해요. 그런데 이제 내일부터는 택배가 불가하다는 거, 연휴 지나야 택배가 출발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어떤가요? 캔디 색감 너무 예뻐가지고 요거 언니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어서 분갈이를 했어요. 안 그러면은 또 제가 혼자서 뚝딱 심었을 텐데 뚝딱 심는 것보다도 언니들이 요렇게 색감이 예뻐졌어요 하는 거, 요거 처음에 들어올 때 진짜 시팔했거든요. 그래서 <laughs> 언니들이 싫어라 했었는데 요렇게 예쁜 모습도 보시면은 아, 캔디가 저렇게 예뻐지는 아이구나 하고 지식이 하나 더 생기잖아요. 그래서 분갈이를 해드렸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